왜? 삐졌어 또?
아니.
고맙네.
그럼 진짜 우는 거 아니야? 아, 그 정도 아니야. 나 근데 그 뭐지? 기차에서 먹었을 때
근데 바싹 먹을 거라고?
응. 먹어볼래. 궁금해.
맛있어.
조금만 깎을 거야.
아니야, 쟤들도 먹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그냥 먹으면 돼. <laughs> 담거나 담거나.
안 찢어?
그 담궈놓고 좀 매운기 빼야 돼. 맛있게 비벼봐진 않아.
응. 올리래?
불 식으면.
아니, 가다가 저기 빠졌어. 꺼졌는데?
안 뜨거? 너 여기 확 올려봐.
아니, 그거는 아프잖아.
<laughs> 안 뜨겁다며.
아니, 그거 직접 대면 뜨겁지 당연히.
뜨거운데. 씨, 깜짝 놀랐네.
불 번지긴 해?
그래? 근데 구우면 안 돼?
그니까 그냥 구우면 안 돼?
내가 해볼게. 나 잘해.
소금도 안 써.
구울까?
타겠어. 여기 세탁기도 있네.
응, 맞더라고.
기름 떨어지면 좀 빨리 붙지 않을까?
응, 나도 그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세 개만 올릴까?
은진아,
응.
불 번졌어?
아니, 보기에는 그냥 하지.
내가 올려버렸어.
근데 이게 어차피 기름 떨어지면 금방 번질 거야.
아, 그게 아니라 가운데만 뜨거워가지고 고기가 한 면밖에 안 익을걸? 한 줌만?
자르면 저기 하나 채취하면 되잖아.
소세지 겉에 올려.
<coughs> 자르러 갔어.
아, 잘라. 굽고 자르지. 야, 생각보다 왜 이렇게 얇냐, 근데?
응, 얇아.
이 새끼들 사기친 거 아니야?
야, 벌써 뒤집어.
베이컨 아니야?
베이컨 이제 되나?
구워야 잘 익어. 아, 야, 나와, 너. 짱나게
근데 이게 한 명 있어야 이거.
아니, 야, 무슨 이 소고기 타닥기 굽냐? 자꾸 뒤집어 싸. 나와. 내가 할라니까. 삼겹살은 기다림의 싸움이야. 누가 더 잘 기다리냐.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일부러 저걸로 방귀 뀌면서 나온 거 아니야? 조절하면서?
너 방귀 꼈지?
아니야!
소세지.
아, 쌀쌀한다.
불쇼다 불쇼.
아,
직화구이. 맛있겠지?
야, 이거 분량 뒤지겠는데? 찹, 찹, 찹.
고기 굽고 있어. 나 저거 찌개 좀 하고 올게. 야, 근데 찌개 할 그게 없냐?
있어.
냄비 아까 있어.
밑에
양파 하던 거.
양파 그거 하는 거.
야, 얘 진짜로 내가 봤을 땐 베이컨이야.
그러니까 이거 다 얇아. 이거.
아, 왜 이렇게 썰어놓은 거야? 이 새끼들. 아, 진짜. 누가 삼겹살 이렇게 썰어놔.
그래서 그 아저씨 있어야지 좀.
어떤 새끼가. 그래도 얘가 두꺼워, 지금.
응.
얘가 지금 그나마야. 얘가 맛돌이야.
좀 둘러보고 사자.
아, 저걸 까볼 수가 없으니까.
던져.
어?
뭐 자꾸 던져.
아, 씨, 불났어, 방금.
어?
<laughs> 방금 손에 불났어.
불났다고? 진짜?
아니, 뜨거워가지고. <laughs> 와, 씨. 아, 이게 장갑이 한 번에 열을 팍 먹어. 안 먹다가.
뜨거?
뜨거 뜨거.
아, 이 새끼가 처음에 약간 따뜻해.
뜨거 뜨거.
응.
그래서 몰라, 잘. 아, 존나 따끈따끈하네. <laughs> 굽고 있다 보면 확 뜨거워져, 장갑이.
오, 이거. 이거 물 섞이면 안 되는데 이게 맛있네.
맛있겠다. 찌개 좀.
아.
뜨거.
야, 기름이 많아갖고. 안 돼.
국이야?
응.
아니 이거밖에 없었어?
그니까 나 파랑 그런 거 좀 들어줄 줄 알았는데 없다?
야, 목살이, 아, 진짜 얘네 진짜 장사 장난치네.
엄청 얇다.
야, 목살 뭐야?
이거 금방 했겠는데?
진짜 목살 뭐야?
베이컨 베이컨.
아니, 이거 두 개가
아니, 이 돼지 새끼 어떤 돼지 새끼야. 목이 왜 이렇게 얇아?
아기 아기 돼지.
<laughs> 목이 왜 이렇게 얇냐?
아기 된 제가
아, 내가 할게, 내가. 응?
너무 땀나.
됐다.
<coughs> 됐어?
먹자.
싸서 나와?
술. 하나 더 먹는 거야?
아!
술 먹으면 따뜻해. 내가 더 가져왔는데 이런 접시?
응?
어디?
그런데
밥 좀 덜어줘?
잘 먹겠습니다.
다 못 먹는데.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전화 양파쌈 빨리 먹어봐봐.
어떻게 먹는 건데?
그냥 양파에다가 고기랑 넣어서 먹으면 돼.
양파에다가 고기랑
병 뜯기겠다.
쫓기겠어?
응.
사투리야 그거?
사투리야?
응.
사투리지? 이거 쌈장은 어차피 오늘 먹고 안 먹을 거잖아.
야, 밖에서 내가 적당히 먹고 들어가자.
손 떨려.
응. 내 같이 감기로 고생할 것 같아. 아니, 한 잔 먹어야 돼. 뭐 하는 거야?
나 안 뜯었어.
너? 괜찮아. 그대로 부딪혀.
아,
싫다.
짠.
너무 좋아.
야, 김치찌개 뭐야? 누가 이렇게 성의 없게 끓였어?
뭐가 없어?
팔팔 끓여야 되는 건가?
아까 내가 파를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안 샀거든 그냥.
야, 공짜로 먹어도 이거 낫겠다. 이거 김치 구간이야, 이거는.
야, 이거 파채 좀 넣어,
먹을만해.
어?
그러면.
먹을만해.
뭐가 먹을만해? 먹을 게 없는데.
<laughs> 그걸 왜 넣어?
<laughs>
파 넣고 싶다 해서.
약간 느낌.
그 파가 아니잖아.
아니 느낌. 일단 느낌이라도 살려봐.
같은 파야.
아, 먹을만해. 근데 먹어봐. 맛도 괜찮아.
나 아닌 것 같은데?
몰라, 그냥 손 안 대봤어.
맛있는 김치찌개는 아닌 것 같은데?
김치는 어디 있어?
그냥
아니, 우리 산 거.
이렇게 덜어놨잖아.
여기 있다.
어디?
여기.
아,
나도 못 봤어.
안 보였어.
아니, 양파 원래 이 정도면 매워, 현아.
그래?
이 정도도 안 매우면은
양파가 아니야?
양파 먹을 이유가 없지.
근데 매워서 좋아.
어?
좋은 거 맞아?
응, 맛있어.
확실해?
깔끔하지?
형 아직 안 뒤집어도 돼. 안 잘라도 되는데 왜?
다 익었어.
아니야. 이제는 고기도 안 익혀서 먹으려고 그래?
다 익었는데?
안 그래도 감기 걸려있는 애들한테 배탈까지 나게 하려고.
진짜 진짜.
아까 된장찌개도 진짜라며.
진짜 매번 그런데 어떻게 믿니? 내 눈으로 믿어. 절대 못 믿어.
신뢰가 1도 없네.
빨리 와, 한잔하게.
응. 잠깐만, 이거만 싸놓게.
내가 할게, 형. 내가 장갑 꼈으니까 내가 제일 가까워. 그리고 줘.
먹어 일단.
고기 누가 꺾어줄까?
어?
빨리 와, 빨리.
아, 정말.
아니야, 또 근데 생각해서 하는데 또 너무 그러지 말자.
그래, 왜 그래 나한테.
빨리 와.
먹어볼까, 일단.
내가 할게, 형. 가까우니까.
이거 더 끓여야 되는 것 같은데?
원래 내가 놀라서 잘 안 하니까.
아,
이거지. 맛은 뒤진다잉. 어?
이렇게 오랜만에 먹는 거 같아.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연료 가서 안 해 먹어?
응?
연료 가서 안 해 먹어?
왜 이렇게 잘 안 나?
놀러를 안 가.
아.
그래 봐야 가끔 친구 캠핑 따라가는 정도?
진짜? 나는 요즘 진짜 많이 가는데.
야, 다 익긴 이 새끼야.
신나면 가.
아, 이거던데?
너 먹을 거야, 이 상태로? 너 비계야 허해, 이 새끼야.
먹지?
<laughs> 렌즈 뺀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잘 끼고 있는데?
이거는 더 익혀야 돼.
이거 맛있다.
김치찌개?
응.
아니, 먹을 만은 해. 못 먹는 맛은 아니야. 근데
어,
나 김치찌개 좋아해.
굳이 손대고 싶지 않은 맛.
맛 없어?
내가 생각하는 일반 <laughs> 김치찌개, 그러니까 뭐라 해야지? 약간 존나
<laughs> 왜 말을 못해? <laughs> 말도 못할 맛이야?
그, 아니, 그 찌개라는 건 있잖아. 그 약간 가득 찬 맛, 약간 이런 거야 되잖아.
김칫국.
어, 근데 약간 김치국 맛이야.
음.
약간 졸라 삼삼해.
묵은지 김치국?
응, 소시지 맛있어.
졸라 삼삼해가지고 그런 느낌이야. 나는 별로 좋아하는 맛이야.
내일 다 같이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아, 목이 너무 아파.
<laughs>
야, 나 진짜 못 간다.
나한테 옮기지 마요.
다 같이 아프자.
야, 나 기침 안 나오거든? 나 너네 잘못 걸렸다, 나한테.
원래 옮기면은 낫는다잖아.
맞아.
다시 옮기고 하는 거 아니야? 다시 바톤 터치하는 거 아니야?
우리는 진아님한테 옮기면 돼.
그래.
근데 내가 진한이 감기 걸린 거 본 적이 없는 거 같은데?
나 감기 잘 안 걸려.
걸린 적이 없어?
잘 안 아파. 근데 아프면 난 진짜 존나 아파. 안 아픈데 한 번 아프면 계속 아파.
나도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몸사가 너무 심해.
포테이토 하나 가져가서 먹어.
지금 딱 심할 때야.
음, 맞아.
왜냐면 환절기라서 지금이 딱 심할 때야.
반 잡아주라.
하나 저기 가위 있어. 가위 좀 갖고 와.
그냥 잘라줘.
아니야, 아니야. 손 잡아 그냥. 어.
때려.
그냥 들어 올리자. 건배이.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좀 삼삼하던데? 난 좀 별로더라 저거.
야, 누가 내 술잔에 솜사탕 탔어. 누구야?
아, 이거 안 먹을 건데 이거 가져갈게.
뭘 안 먹어?
밥.
이걸?
응.
먹어?
너 밥 몇 개 먹어?
나? 나 많이 먹으면 한 세네 공기 먹지.
진짜?
응. 난 탄수화물을 좋아해. 밥이랑 김치만 줘도 밥 잘 먹어.
소세지 맛있어.
많이 먹어. 한 개 더 있잖아.
음.
한 봉지 더 있잖아.
나 지금 양파쌈에 빠져버렸어.
맛있어?
응. 딱 내가 먹을 수 있는 맵기야. 계속 먹을 수 있는.
많이 먹어.
야, 목살 졸라 잘 익었다 진짜로. 이거 내가 볼 때
삼겹살보다?
살짝 안 익은 것 같기도 한데.
아니 그 정도 했는데 안 익었을 수가 없어.
근데 겉으로만 구워가지고 아, 뭐 색깔이 지금 잘 안 보여.
근데 얇아서 겉에 익으면 얼마나 많을까지 다 익지.
아, 높이 조절 된다고요? 레바요?
레바 밑으로 내리면 돼.
내리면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아, 불이 내려간다고?
음.
야, 이걸 지금 얘기해 준 거야?
몰랐어?
아니, 아는 사람이 그럼 고기를 왜 그렇게 구운 거야?
그냥 알면서 가만히 있었어?
어? 너 아는 줄 알았지?
아니, 고기 왜 그렇게 구웠냐잖아. 바보야.
고기를? 내가 안 구웠는데?
아니, 아까 불이 세서 우리가 옆으로 갖다 놨잖아.
어.
그럼 불을 내리면은 그걸 안 할 수 있었잖아.
아, 맞아.
왜 말을 안 해줬냐 이거지.
뭐야?
아니야, 미안한 건 아니야.
그냥 물어본 거야, 왜 그랬는지.
그냥 멍청했지.
너나 나나
뭐?
하는 것만 하지 마.
목살 먹어봐.
이건 나랑 같은 동족이야.
왜? 나 그렇게까지 밥은 아니야.
뭐?
그렇게까진 밥은 아니야.
지난이는 너랑 원투탑을 가린다고 생각하고 있던데?
스스로 되게 똑똑하다 생각하는 거야.
아니, 바보를.
내가 스스로 똑똑하다 생각했으면 난 너랑 비교를 안 하지.
나랑 비교할 정도
오, 좀 더 나은 밥으로 와. <laughs> 이겨버리는데 말빨로?
아니지. 나 이 정도
뭐야, 방금 졸라 약간 현명한 약간 내가 약간 얘기해줬으면 하는 약간 그런 얘기를 해버렸어 방금.
잘했어, 잘했어.
진짜 어이없어.
야, 하나야.
응?
바보가 좋은 게 아니야. 아, 좋은 게 아니란다. 안 좋은 게 아니야.
야, 내가 지난이를 10년을 넘게 봤잖아. 응? 15년을 넘게 봤잖아. 너랑 1년을 넘게 봤잖아.
글쎄 2년 봤다.
너가 더 바보야.
왜?
그건 확실해.
그럼 10년 돼봐야 아는 거야.
야, 진한이는 근데 이게 얘는 그래도 손기술이 좋아. 은근 보면은 손으로 한 거 졸라 잘해.
응, 나 손으로 하는 거잖아.
그래 안 믿기잖아.
손으로 하는 게 뭐 있지?
그냥 뭐 조립하고 이런 거?
뭐 만들고 분해하고 이런 거 잘해.
어,
그런 거 은근 잘해. 그런 거 좋아하고.
내가 어릴 때부터 했던 일이 그런 거랑 달라서.
그래서 약간 이게 밖으로 표출하는 게 조금 좀 어리둥절할 수도 있어. 아니 뭐 어리둥절 아니라 좀 약간 멍청해 보여서 어리버리해 보일 수도 있어.
바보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혼자 하는 걸 잘해.
음.
맞아, 그런 거 있어.
되게 약간
레고도 혼자 그냥 앉혀놓으면은 나 12시간이고 앉아서 레고만 만들어.
그게 바본 거야.
원래 난 못 만들잖아.
할 수 있거든.
<laughs> 할 수 있거든.
귀여워. 해봤던 거니까 하는 거지. 나도 해봤던 거면 다 해.
아니 해봤던 걸로 안 해 진환이는. 진환이 뭐 항상 새로운 거래 무조건. 진짜로.
내 편이 없네.
난 그런 거 아니야.
혼자서 약간 뭐 찾아서 하는 거 되게 좋아해.
그럼 너 짱 먹어.
왜 삐졌어 또?
아니.
고맙네.
그럼 진짜 우는 거 아니야? 아, 그 정도 아니야.
오늘 보여줘? 오늘 분수쇼 한번 보여줘 오늘 또?
또르르 하겠네.
<clears throat> 나 안 울어, 오늘.
오늘 안 울 거야?
응.
형 오늘 오면은 동이가 가만 안 둔다 그랬어.
내가 볼 때 술 좀 들어가면 울 것 같은데.
음. 또르르 우는 거 아니야? 난 너무 웃겼어, 진짜.
위스키 먹고 또 뻗어가지고 또르르 올 수도 있어.
야, 둘이 장난하지, 좀 이따.
오빠한테 양은.
아, 맞네, 오빠네.
이 반려지.
야,
지금 봤을 때 너무 발릴 것 같은데?
업무의 연장선이랄까?
나 이진아.
여기 뭐야? 예, 박진영님. <laughs>